삼 분만.
오월 삼십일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천팔백팔만 육천사백육십이 명, 대한민국 국민의 약 삼십오 퍼센트가 걸린 경험이 있고 신규 감염자는 점점 줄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대표적 증상이자 후유증 가운데 하나는 냄새를 잘 맡지 못하는 건데요. 이런 후각 상실이 후각 착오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걸린 이후 유독 커피에서 탄내나 썩은 냄새를 느끼고 있다면 당신도 후각 착오 증상을 겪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후각 착오는 말 그대로 냄새를 다른 엉뚱한 냄새로 느끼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한 국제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후 후각 상실을 경험한 사람 중 육 개월에서 칠 개월 후 후각 착오로 이어진 경우는 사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쯤 되면 삼 분만 구독자분들은 또 뇌가 뭐 잘못됐겠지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오늘은 뇌가 아닌 음식에 그 원인이 있었습니다. 커피에 담긴 이푸란메탄티올이 원인으로 지목됐는데요. 제인 파커 박사 연구팀은 커피향을 용기에 담은 뒤 분자 단위로 향을 분리해 후각이 정상인 열다섯 명과 후각장애가 있는 스물아홉 명에게 각각의 분자들의 향을 맡아보게끔 했습니다. 그 결과 후각이 손상된 참가자 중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스무 명이 이푸란메탄티올의 냄새를 맡고 끔찍한 냄새가 난다고 말했던 거죠. 이푸란메탄티올은 코가 인지하기 위해 필요한 자극 강도가 매우 낮습니다. 즉 웬만하면 인지할 수 있어 후각장애를 경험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인지하는 분자입니다. 후각장애를 경험한 사람들은 다른 냄새 분자는 인지하지 못하고 이푸란메탄티올만을 인지해 온전한 커피향이 아닌 쓰레기가 타는 냄새나 썩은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는 거죠. 다시 거꾸로 생각해보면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은 후각을 찾아가는 과정이 시작됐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커피 외에도 양파, 마늘, 닭고기, 피망 등에서 비슷한 증상을 느낄 수 있다네요. 연구진은 반대로 불쾌한 냄새를 좋은 냄새로 느낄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컨대 대변 냄새를 비스킷 냄새로 느낄 수도 있대요. 마치 똥맛 카레와 카레맛똥 같은 아주 전통적인 밸런스 게임을 떠올리게 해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혹시 경험해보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삼 분만이었습니다.